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이월달 세일이 오늘 밤 영 시부터 시작합니다. 이번 세일 타이틀은 미리 만나는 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봄 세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언제나처럼 알리익스프레스 할인 코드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보기가 좀 힘드시죠? 제가 보기 쉽게 요쪽 왼쪽 위에다가 띄워드릴 거예요. 이십구 달러 이상 삼 달러 할인, 육십구 달러 이상 팔 달러 할인, 기타 등등 이렇게 일정 금액 이상을 구매하시면은 일정 금액을 할인받으실 수 있는 할인 코드가 있고, 이 코드 같은 경우에는 직구 상품, 한국 배송 상품 양쪽에 전부 다 적용이 가능한 코드가 되겠습니다. 하지만은 몇몇 특정 상품들에는 적용이 안 된다고 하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 아마 코드를 넣으시면은 이거 적용 안 되는 코드입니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아마 적용이 안 되는 상품일 겁니다. 그리고 요번에 시크릿 코드라는 게 또 들어갑니다. 요거는 직구 상품에만 적용되는 특별한 코드인데 요거는 제가 오른쪽 위에다가 띄워드릴게요. 요 직구 상품 전용에만 적용되는 요 코드가 할인폭이 살짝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물건을 구매할지 잘 확인하셔가지고 가장 이득되는 코드를 이용하셔가지고 할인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이제 결제 할인이 나와 있는데, 요번에는 삼성카드, 엔에이치농협카드, 하나카드 세 가지 카드사가 결제 할인을 지원을 합니다. 이 세 가지 카드사 전부 백 달러 이상 주문 시 십삼 달러 할인을 적용해 준다고 하니까 요 해당 카드 있으신 분들은 꼭 요 해당 카드로 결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요번에는 백오십 달러 이상 구매하시는 게 가장 효율이 좋은 것 같아요. 백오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이십팔 달러 할인 받으시고 거기에다가 십삼 달러를 추가 결제 할인을 받으시면은 백오십 달러의 물건을 백구 달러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 엄청난 할인율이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사십일 달러를 깎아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효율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백오십 달러를 채우기 위해서 뭘 구매할지 여러 가지 뒤져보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알리익스프레스 할인 코드, 그리고 직구 상품에만 적용 가능한 시크릿 코드, 그리고 결제 할인 관련된 내용들은 제가 정리해가지고 제 유튜브 설명란에다가 적어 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구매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제가 조금 괜찮다고 생각한 제품들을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한번 살펴보시고 장바구니에 넣어 두셨다가 오늘 밤 영 시 땡 하시면은 결제를 한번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샤오미 미지아 공기청정기입니다. 이제 이월달도 중순이 넘어가고 이제 삼월달이 오고 그러면 이제 황사도 올 거고 요새 미세먼지가 계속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혹시나 공기청정기 없으신 분들은 요 샤오미 미지아 공기청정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발뮤다 스타일로 삼백육십 도 주변의 공기를 빨아들인 다음에 위쪽으로 정화된 공기를 뿜어주는 요런 스타일의 공기청정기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공기청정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필터라고 생각하거든요. 필터. 그리고 필터 가격, 요게 중요한데 요 샤오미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필터를 구하기도 상당히 쉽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 요 공기청정기 필터는 사용 빈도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지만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삼 개월, 아니면은 조금 공기가 안 좋을 때만 선택적으로 키시는 분들은 한 육 개월 정도 갈 수 있겠죠. 근데 요 필터가 한 십 달러 정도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삼 개월에 한 번씩 교체를 한다고 쳐도 일 년에 사십 달러 정도 되겠죠. 사십 달러. 그렇기 때문에 오, 육만 원 정도만 지불하시면은 필터 자주 교체하시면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내가 그렇게 자주 사용을 안 한다, 미세먼지 예보 같은 거 보고 미세먼지 안 좋을 때만 선택적으로 껐다가 켰다가 한다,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 육 개월 이상도 사용하실 수 있으시겠죠. 요 교체 필터 가격이 상당히 저렴해가지고 그런 면에 있어서도 사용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아래 보시면은 국가별로 어댑터를 고르실 수가 있는데 웬만하면 이유 어댑터로 선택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샤오미 워터픽입니다. 샤오미 워터픽. 비데나 전동 칫솔처럼 한번 써보면은 쓰기 전으로는 돌아갈 수 없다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혹시 양치질 하실 때 칫솔로만 양치질 하시는 분들 이 워터픽 한번 써보면은 시원함이 다르고 또 치아 사이사이에 끼어있던 약간 찌꺼기들이 이렇게 빠져나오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치아 관리를 좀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이 샤오미 워터픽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전동 칫솔입니다. 샤오미 미지아 티 삼공이 전동 칫솔. 요 샤오미 전동 칫솔 같은 경우에 되게 저렴한 제품도 있어요. 막 오천 원, 만 원 요 정도 하는 제품들도 있는데 저도 써봤는데 너무 저렴한 제품은 약간 진동이 너무 약해가지고 좀 애매하더라고요. 근데 요 샤오미 미지아 티 삼공이 정도 되면은 꽤나 쓸만합니다. 메인으로 쓰셔도 되고, 내가 이미 소니케어라든지 오랄비 요런 조금 비싼 전동 칫솔 쓰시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집에서 쓰실 때는 그런 제품 사용하시고, 뭐 사무실이라든지 외부에서 사용하실 때는 조금 저렴한 요런 샤오미 전동 칫솔 같은 거 구매하셔가지고 간편하게 사용하시면은 오히려 요게 조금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럴 때 요렇게 조금 저렴하지만 쓸만한 요런 전동 칫솔 사용하시면은 조금 편하게 치아 관리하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 제품도 한번 추천드려 봅니다. 그 다음에는 샤오미 코털 정리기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깔끔하게 머리 만지고 옷 입고 해도 약간 코털이 삐져나오면은 굉장히 약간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렇기 때문에 요런 코털 정리기 하나 구매하시면은 언제나 깔끔하게 외모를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코털 같은 거 함부로 뽑으시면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참고로 이 제품은 유에스비 타입 씨로 충전 가능한 제품이라서 충전하기도 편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샤오미 로봇 청소기입니다. 참고로 이 제품 가격이 사백이십칠 달러라고 나와 있는데 요 봄 세일 시작하면은 삼백오십 달러로 가격이 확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장바구니 담아 두셨다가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요 제품 물걸레 기능, 걸레 빠는 기능, 그리고 먼지 비움 기능까지 다 있는 제품이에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성능도 쓸만하고, 더군다나 요 먼지 비워주는 기능, 요 먼지통 비워주는 기능 없는 로봇 청소기 사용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귀찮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요 로봇 청소기에 탑재되어 있는 먼지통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요걸 자주 비워줘야 되는데 이렇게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워주는 기능이 있으면 여기 써있죠. 칠십오 일마다 비워주면 된다. 그러니까 거의 뭐 두 달 이상? 두 달에 한 번씩 비워주면 된다는 거죠. 요 스테이션 안에 있는 먼지통으로 요거를 이렇게 비워주는 기능이 있다 보니까 상당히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요 물걸레도 자동으로 빨아주는 기능도 있다 보니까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봇 청소기 사용하고 싶으셨던 분들은 요 샤오미 로봇 청소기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샤오미 침구 청소기입니다. 침구 청소기. 아니 뭔 침구 청소기야. 내가 가지고 있는 청소기로 빨아들이면 되지 라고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일반 청소기로 이 침대나 요런 거 빨아들이려고 하다 보면은 들러붙습니다. 요 제품은 침대나 뭐 이불 같은 거 청소기로 빨아들일 때 달라붙지 않도록 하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그냥 일반적으로 청소하듯이 그러니까 밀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게 청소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르겠지만 침대가 상당히 더럽다 그래요. 먼지 같은 것도 자주 쌓이고 우리 몸에서 각질 같은 것도 많이 떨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침대에 진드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서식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이런 침구 청소기 이용하시면은 상당히 쾌적한 수면 시간을 보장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 다음에는 샤오미 스팀 다리기입니다. 스티머라고 할 수 있죠. 평소에 구김이 자주 가는 옷 같은 거 입으시는 분들은 이런 스팀 다리미 하나 있으시면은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스팀 청소기입니다. 주방이라든지 화장실, 묵은 때 아니면 기름때, 굳어버렸거나 늘러붙은 부분들에 요 고온 스팀 청소기를 이용하시면은 상당히 깔끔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특히나 주방 렌지 후드 이쪽 요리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그쪽에 막 기름때가 끼고 막 이래요. 그래서 한때 홈쇼핑 이런 데서 막 자주 팔고 그랬죠. 근데 요 제품은 상당히 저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안 청소라든지 늘러붙은 기름때 요런 거 해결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런 스팀 청소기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미니 냉장고입니다. 화장품 냉장고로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 화장품 냉장고로 사용하셔도 되고 요런 식으로 조그만 음료수 같은 것도 넣어 놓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번 약간 냉장고 왔다 갔다 하기 조금 그랬다. 내 방에 나만의 냉장고가 있었으면 좋겠다. 아니면은 화장품, 스킨, 로션 요런 거 넣어 놓을 조그만 냉장고가 있었으면 좋겠다. 요런 생각하셨던 분들은 요런 제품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와플 기계입니다. 요런 거 비싼 돈 주고 사면은 아, 내가 이걸 몇 번이나 쓸까? 한두 번 쓰고 안 쓰는 거 아니야? 이런 게 필요할까? 요런 생각할 때가 있는데 요 제품은 상당히 저렴해가지고 한두 번 쓰고 안 써도 괜찮을 것 같은 가격일 것 같아요.
평소에 와플이라든지 크로플 같은 거 좋아하셨던 분들은 요거 한번 구매하셔가지고 한 두세 번만 이용하셔도 본전은 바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게 크기도 상당히 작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보관이나 이런 거 할 때도 그렇게 거치적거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알리 봄 세일과 제가 추천드린 제품들 몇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할인 코드, 결제 할인 정보, 그리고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제품들 구매 링크는 전부 다 제 유튜브 설명란에다가 정리해가지고 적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물건 있으시면은 방문하셔가지고 장바구니 담아두셨다가 세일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오늘 밤 영 시 땡 하는 순간 결제하셔가지고 할인 충분히 받아가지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